안 되겠다. 이거 떡이 안 녹아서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일로 와봐. <laughs> 이거 떡 좀 해동해줘. <laughs> 어이없어 한다. <laughs> 떡이 너무 딱딱합니다. 이십, 삼십 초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도우미를 소환했습니다. <laughs> 고마워. 이야, 오, 다 녹았어. 오, 또 이쁜 그릇에 가져온 거 봐라, 이쁜 그릇. 이거, 이 그릇 제가 되게 아끼는 그릇이거든요. 이거 초록색인데 지금 화면에서 잘 안 보이네요. 이 그릇이 그 옥주현 뮤지컬 배우 언니께서 만들어주신 그릇이에요. 제가 정말 좋아하고 정말 존경하는 옥주현 언니가 만드신 그릇인데 그릇이 너무 우아하고 뭐 아무거나 담아도 그냥 킹왕짱인 그릇이라 제가 아끼는데 또 여기다가 또 담아왔네. 일단 먹어볼게요. 제가 먹어봤는데 맛없으면 굳이 사실 필요 없으니까. 아, 이거 그냥 차가운 채로 먹었어야 되는 거였다. 이거 뜨겁게 먹는 떡이 아니었어. 다행히 지금 뜨겁진 않거든요. 민트 초코라는 게 민트 떡에 화이트 초콜릿 들어있어요. 맛없냐고요? 아니, 맛있는데? 지난번에 라볶이 먹는 걸 보셔가지고 제 리액션을 보고 아, 별로 맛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라볶이를 먹을 때는 이제 좀 특별한 경우고 이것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제가 라볶이로 띵식당 올바름을 찍었거든요. 너무 단순해서 여러분들이 놀라시지 않을까 싶기는 하지만 최애 떡볶이집, 아, 최애 떡볶이집 너무 많은데. 어, 저는 막 엽떡 이런 류의 떡볶이는 별로 안 좋아하고요. 약간 즉석 떡볶이나 아예 분식집 떡볶이를 좋아해요. 우리 동네에서는 또보겠지 떡볶이라고 제가 종종 INSTAGRAM에 올렸었는데 사와서 종종 먹고요. 그리고 사실은 아, 너무 이제 거-, 거만해 보여가지고 전 제가 만든 걸 제일 좋아합니다. <laughs>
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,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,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. Better.